묵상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오백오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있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사탄보다 더 강하신 분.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에게 영광과 부를 얻고 시련이 없는 생애를 살리라는 희망을 제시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수께서는 극기와 비난의 길로 자기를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그분은 연합한 악의 무리에게 훼방을 받았습니다. 무자비한 동맹 세력인 악인들과 악한 천사들은 평화의 왕을 반대했습니다. 그분의 말씀과 행동은 모두 거룩한 동정을 드러냈지만 그분은 세상과 구별되었기에 모진 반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이기심과 욕심과 교만에 만족을 주는 약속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를 믿으면 영광과 부를 얻고 시련이 없는 삶을 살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으면 좁은 길로 가야 되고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처럼 박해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은 우리에게 극기와 비난과 절제의 길을 걸어가야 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러한 신앙을 하려고 할까요? 손해를 볼 것이 뻔한데 누가 이 길을 가려고 하겠습니까?
이 길을 자원하여 가려고 하는 사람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믿는 자들만이 이 길을 자원해 기쁨으로 걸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수님은 그저 사람들에게 동정을 드러내었는데 예수님은 거룩하셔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이 그들을 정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반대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성령을 받는 이들에게는 박해와 비난이 따릅니다. 박해의 성격은 시대에 따라 변하지만 그 기초가 되는 정신은 아벨 이후로 주의 택하신 사람들을 살해한 정신과 똑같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만 박해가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노라 하지만 경건하게 살고자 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탄이 주는 박해는 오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어려움은 대부분 자신들의 선택으로 말미암은 것이지 너무 예수님 닮은 삶을 살기 때문에 사탄이 그를 박해한 게 아닙니다. 사탄은 예수님처럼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박해를 가합니다. 우리가 이 박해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약속하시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함께하는 이들에게는 이 비난과 이 어려움과 시련이 그저 자신을 단련하는 수단이고 방편일 뿐입니다. 각 시대마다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했습니다. 사탄은 그들을 고문하고 사형에 처했지만 그들은 죽음으로 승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탄보다 더 강하신 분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악인들은 육체를 고문하고 죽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자기 안에 감추어 놓은 생명을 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감옥에 가둘 수는 있어도 정신까지 결박할 수는 없습니다.
시련과 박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품성이 택하신 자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세상의 증오와 박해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교육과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그들은 좁은 길을 걷지만 시련의 풀무를 통해 순결해집니다. 군대에 가면 훈련을 합니다. 더 강한 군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훈련은 힘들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다 힘듭니다. 힘들어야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닮은 품성으로 변화되기 위해서는 힘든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이 과정이 풀무불에서 금이 정련되는 것처럼 깨끗하게 모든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들은 괴로운 투쟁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 길을 실천하며 쓰라린 실망을 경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책임과 저주를 깨닫고 그것을 혐오스러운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그들은 어둠 너머의 영광을 바라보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이 신앙의 길이 정말 힘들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힘든 것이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죄를 선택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르러 오는 그 시련을 감내하기로 자원하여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됩니다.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이 어떤 것일까요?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볼 수 있는 자들만이 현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